뭐야? 아, 지금 게임 몇 개나 깔았다고 용량이 부족하다고 뜨는 거야. 어, 네 개밖에 안 깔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아니 이천이십일 년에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뭐야? 막, 막걸리야? 이게 재밌냐 지금 너는? 어, 잠깐만. 안에 뭐가 들었는데? 뭐야? 이거 SSD잖아. 지난 구월 십오일이었죠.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새로운 펌웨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뭐 여러 기능들 편의성 발전이 됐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추가 SSD 장착이죠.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엠 닷 투 엔브이엠이 SSD를 추가 장착하는 법, 그리고 장착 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생긴 SSD는 장착이 안 됩니다. 이건 흔히 말하는 엠 닷 투 사타 SSD인데 컴퓨터의 자료 보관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녀석이죠. 어쨌든 소니는 공식적으로 피씨아이 사 점 영의 엠 닷 투 엔브이엠이 SSD만 사용하라고 명시를 해뒀어요. 물론 피씨아이 삼 점 영도 사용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식적인 권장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 옆에 지금 표 보이시죠? 세부적인 조건들은 이 표를 참고해주세요. 오늘 장착에 사용할 SSD는 바로 클레브에서 출시된 SSD 클래스 C 구이공이에요. 패키지가 상당히 예쁘죠? SSD를 만드는 회사는 다양한데 그 중에 소니의 권장 스펙을 충족하는 모델을 만든 회사 사실 몇 군데 없어요. 삼성, 웨스턴 디지털, 그리고 KLEVV 정도? 그리고 오늘은 방열판도 장착을 해볼 텐데 이 방열판에도 요구 스펙이 있어요. 소니가 깐깐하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내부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지금 제 옆에 이미지가 또 하나 나오고 있을 텐데 참고하시고요. 방열판은 존스보를 준비했어요. 국내에서 구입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가격은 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크게 부담이 되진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설명 여기까지 진행하고 바로 장착해 보겠습니다. 준비물로는 집에 하나씩은 다 있는 드라이버, 일자랑 십자 둘 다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만약 큰 일자 드라이버가 없다면 백 원짜리 동전을 하나 준비해주세요. 일단 방열판부터 부착해 볼 텐데 클래스 C 구이공은 라벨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거든요. 이걸 떼고 방열판을 부착하게 되면 무상 에이에스가 날아가니까 전 그냥 라벨 위에 방열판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방열판 안쪽에 써멀 패드 비닐을 벗겨준 다음 C 구이공 위에 살포시 붙여주면 끝! 진짜 쉽죠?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SSD를 장착할 차례입니다. 본체의 전원 케이블을 분리한 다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랜 케이블도 같이 분리해주세요. 거치대를 사용한 경우에는 준비한 일자 드라이버 혹은 백 원짜리 동전을 통해 분리해주시고 바닥에 에어캡을 깔아준 뒤 눕혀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로고가 바닥면을 향하게 하고 디스크가 있는 쪽이 위로 향하게끔 그렇게 눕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은 패널을 잡고 상단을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 오른쪽 손으로 상단을 잡고 살짝 들어 올려준 다음에 몸쪽으로 분리가 된 패널의 안쪽 면을 보면 두 개의 원형 돌출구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상단을 쥐고 살짝 올려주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다음은 SSD 추가 장착부를 분리해줄 차례입니다. 십자 드라이버를 통해 간단하게 분리가 가능한데요. 나사를 풀다가 놓치게 되면 엉뚱한 곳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자성이 있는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이제 방열판을 결합한 클래스 C 구이공을 장착해 볼 텐데요. 하단 커넥터에 살포시 밀어 넣어 주시고 나사를 조여서 SSD를 고정하면 장착 완료!
거기에 장착부 덮개까지 덮어주고 사이드 패널을 끼워서 딸깍 소리까지 나오면 어때요? 정말 쉽죠? 전원을 켜게 되면 아마 이 장면부터 보실 텐데 SSD를 장착했으니까 포맷을 해줘야 해요. 하단에 엠 닷 투 SSD 포맷하기를 눌러주면 빠르게 포맷이 진행되고 측정 속도가 나오는데 어? 뭐지? 이거 PC에서 측정한 것보단 조금 낫네요? 뭐 이 정도면 근데 소니가 걸어둔 스펙 제한보다는 훨씬 높은 수준인 건 맞습니다. 이제 설치된 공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기본 저장 공간은 약 오백육십칠 기가바이트인데 일 테라바이트를 추가했으니까 거의 두 배는 더 쓸 수 있는 셈이죠. 설치 위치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제 실컷 게임을 깔아도 되겠죠? 제가 지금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깔아둔 게임이 총 네 개였는데 다섯 번째 게임을 깔려고 하니까 용량이 부족해서 설치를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에스엔코어의 SSD를 추가 장착을 해서 낭낭하게 설치가 가능해졌어요.
보이타님?
아, 왜 또? 어? 로딩 속도 비교해달라고? 야, 그거 얼마 차이가 나겠냐? 나 지금 게임 깔아야 돼. 그래도 비교해달라고? 야, 이젠 네가 아주 구독자야. 어? 칼만 안 들었지 그냥 고참 계속 시켜먹고. 좌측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기본 SSD, 우측이 추가로 설치한 클라스 C920 일 테라바이트 SSD인데요. 둘 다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스펙의 저장 장치이기 때문에 로딩 속도 차이는 큰 체감이 없었습니다. 되냐? 아, 왜 또 뭐?
요 정도 해주시면 안 됩니까?
뭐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이 새끼가.
아, 한 번만.
어, 어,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